여러분들의 포트를 빨갛게 물들여줄 작전명 올레드 순서입니다. 지금 이 시각 시장에서 의심스러운 움직임 보이고 있는 용의주, 우리에게 수익을 안겨줄 타깃주까지 만나보시죠. 오늘도 역시나 현장에서 함께해주고 계시는 우리의 반장님 바로 모셔보겠습니다. 올레드 반장님 들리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반장님, 이번 주 우리 시장 참 쉽지 않은 분위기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오늘 장은 어떻게 보고 계실까요?
네, 오늘 3,500선을 앞두고 이제 연일 사상 최고가를 내던 코스피가 힘이 많이 빠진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환율, 관세 협상, 그리고 미국 금리 등 3중고의 상승 동력이 약화된 모습인데요. 현재 코스피는 마이너스 2.6%대 하락을 나타내고 있고 외인기관의 순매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코스닥 역시 2.3%대 하락을 보여주면서 외인기관의 순매도세는 지속 중인데요. 환율이 이제 1,410원대로 상승하면서 두 달 만에 최고치를 도달을 했고 지수 랠리를 좀 이끌어왔던 외국인 투자 심리에 영향을 미치고 있다 보니까 국내 증시는 연일 힘을 못 쓰고 있습니다. 달러 강세 배경에는 이제 경기와 그리고 미 국채금리 상승세에 있는데 여기에 이제 유로화 약세랑 그리고 제롬 파월 의장의 발언도 달러를 좀 지지를 했습니다. 간밤 뉴욕 증시는 이제 미국 2분기 GDP 성장률 확정치가 큰 폭으로 개선되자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약화되면서 3대 지수 모두 일제히 내렸습니다. 미국 상무부에 따르면 이제 계절 조정 기준으로 2분기 GDP 성장률 확정치가 전기 대비 연율로 3.8%로 어떻게 보면 2023년도 3분기 이후에 가장 높은 성장률을 기록을 했죠. 국내 증시는요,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3,500억 달러를 선불로 내야 한다는 등 언급이 있었고, 한미 관세 협상을 두고서 노이즈가 생성 중이면서 환율이 1,410원대로 상승한 점, 거기다가 이제 추석을 앞두고 숨고르기 흐름을 나타내고 있는 만큼요, 비중 조절에 좀 힘쓰면서 지수 반등 흐름 추적 관찰을 해봐야 되겠습니다.
네, 우리 증시에 호재로 작용할 만한 소식은 없고요. 온통 악재로 둘러싸인 듯한 모습입니다. 우선 당분간 우리 시장에서 변동성은 예의주시해 보셔야겠습니다. 이렇게 오늘 시장 분위기 함께 점검해 봤고요. 그렇다면 반장님의 지난 종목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반장님, 어제 주셨던 타깃주 어떤 종목이었을까요?
네, 어제 타겟주는 바로 DI였는데요. 이제 바닥권에서 되돌림 흐름을 만들어주면서 추세 상승을 시작할 수 있는 초입에 있다라고 말씀드렸다 보니까 성장성은 꾸준하고 외인 수급은 여전히 적극적으로 들어오고 있는 만큼 어떻게 보면 지금 지수가 하락하면서 싸게 살 기회를 만들어줄 때는 적극 대응이 좀 필요한 시점입니다. 투자 포인트를 다시 한번 체크해 보시면요. DI 같은 경우는 SK하이닉스와의 HBM 장비 공급 협상 최종 단계에 일어섰습니다. 핵심 장비 공급을 통해서 단순한 매출 증가를 넘어서 전략적 파트너로 인정받을 기회를 잡고 있는 거죠.
과거 협업 경험과 기술 검증이 이를 뒷받침하면서 시장에서는 이번 수주가 단기 모멘텀뿐만 아니라 장기 성장 스토리로 이어질 것으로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실적은 어마어마한데요. 2분기 매출 같은 경우는 전년 대비 158%, 영업이익이 거의 1000%대라는 압도적인 성장률을 기록하면서 시장의 눈높이를 크게 넘어섰습니다. 이제는 HBM3E용 burn-in tester 납품 실적이 반영된 결과고요. 현재 이제 HBM4용 장비가 이제 qualification도 진행 중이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차세대 메모리 장비가 이제 본격적으로 양산이 되면은 실적 성장세는 더욱 강화될 전망입니다. 이번 실적과 협상 진행 상황이 결합될 경우에는요, 시장 내 신뢰와 평가가 동시에 상승할 걸로 보고 있고, 그리고 이제 DI 같은 경우는 단순 수주 모멘텀을 넘어서 기술 내재화와 그리고 글로벌 입지 확보에서 두각을 나타내고 있죠. 국산화에 성공한 이제 패키지 burn-in tester 같은 경우는 고온, 고전압 환경에서도 반복 테스트를 수행하면서 초기 불량을 최소화시키고 DDR5와 HBM 등 차세대 메모리 장비 공급이 본격화되면서 글로벌 반도체 공급망에서도 기술 신뢰성을 입증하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서 이제 전장용 반도체나 이미지 센서나 2차 전지 장비 포트폴리오까지 확장을 하면서 다각적 성장 전략을 실현을 하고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차트를 보시면은 오늘 반도체 주다 보니까 시장과 동조화돼서 주춤한 모습이 있습니다. 중요한 건 수급이죠. 수급 최근에 반도체 소부장 관련 종목군들은요, 매수세가 강하게 유입 중이고 눌림 구간을 적극적으로 이용해가지고 외인 수급도 들어오고 있습니다. 앞으로의 성장성을 놓고 보면요, 지금이 어떻게 보면 싸게 살 기회인 만큼요, 장후반 기술적인 반등 여부 확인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추가적인 AS는 저희 작전본부에서 진행될 예정이고요. 아래 QR코드 접속하셔서 저희 작전본부에 오시면은 DI 추가 대응과 그리고 오늘의 핵심 타겟주 공개드릴 예정인 만큼 지금 바로 입장하시기 바랍니다.
네, 어제 타깃주는 바로 DI였습니다. 지수가 눌리면서 주가 자체도 함께 내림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오히려 지금이 저가 매수의 찬스가 될 수가 있겠습니다. 구체적인 전략은 작전본부 통해서 정리해 보시죠. 자, 이렇게 지난 타깃주까지 확인해 봤고요. 그렇다면 오늘도 시장 안에서 살펴봐야 할 용의주 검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용의주로는 역시나 네이버를 꼽아주셨습니다. 어제 11%대 급등에 이어서 오늘 시장에서도 이 상승 흐름 그대로 챙겨가고 있죠.
네, 맞습니다. 주식시장에서 네이버라는 이름은 이제 단순 검색 포탈을 넘어서 디지털 경제의 핵심 허브로 좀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마치 이제 과거의 철도가 이제 산업혁명의 동맹이었다면 오늘날 이제 네이버 같은 경우는 콘텐츠나 커머스, 결제, 물류를 아우르는 디지털 시대의 거대한 인프라가 되고 있는 것이죠. 최근 발표된 굵직한 뉴스들을 보면은 네이버가 이제 단순히 IT 기업이 아닌 글로벌 플랫폼 기업으로 도약하는 분수령을 맞이했다라는 사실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제 이제 네이버 같은 경우는 두나무를 그룹 내에 편입하는 방안을 추진하면서 디지털 자산 결제 영역에서 새로운 가능성을 열고 있습니다. 단순히 이제 가상자산 거래대금을 연결하는 수준을 넘어서 스테이블 코인과 이제 실물자산 토큰까지 아우르는 결제 플랫폼으로 진화를 하는 건데, 특히 이제 네이버 파이낸셜은 네이버와 이제 미래에셋그룹이 3대1 비율로 지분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미래에셋은 증권거래와 그리고 RWA 토큰화를 담당을 하고 두나무는 이를 엮는 유통구조가 가능하겠죠. 즉 이제 기존 금융하고 블록체인이 네이버 생태계 안에서 하나로 엮이는 겁니다. 이는 글로벌 트렌드와 맞물려서 디지털 금융 생태계의 중심축으로 도약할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네이버는 이제 네이버 웹툰이 디즈니와 이제 공동 플랫폼 개발을 통해서 새로운 도약점을 맞이를 했죠. 디즈니가 보유한 3만 5천 편 이상의 만화 IP가 네이버 웹툰과 결합이 되면은 전 세계 이용자들이 이제 마블, 픽사, 스타워즈 같은 초대형 콘텐츠를 한 플랫폼에서 즐길 수 있는 겁니다. 이는 단순히 협업을 넘어서 네이버가 이제 해외에서 고전했던 이제 문화적 장벽을 뚫는 열쇠가 될 수 있는데, 특히 이제 K-팝이나 K-드라마나 K-웹툰으로 이어지는 K-콘텐츠 한류 흐름이 가속화되고 있는 지금에서는 디즈니와의 파트너십은 어떻게 보면 미국 시장에서 네이버 웹툰의 위상을 크게 끌어올릴 가능성이 크죠. 해외 구독자 기반 확장은요, 결국 플랫폼 매출과 그리고 글로벌 브랜드 가치 상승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을 겁니다. 또한 이제 네이버는 최근에 이제 컬리랑 협력해가지고 컬리앤마트를 출범을 했는데요. 일부 지분을 인수하면서 파트너십을 강화를 했고, 이는 이제 쿠팡의 로켓 배송 독주를 좀 견제하기 위한 전략적 행보로 좀 해석이 됩니다. 네이버는 이제 자체 물류, 그러니까 자체 물류 센터를 직접 운영하지 않고 플랫폼 트래픽과 그리고 결제 AI 역량을 무기로 삼는 대신에 컬리나 CJ 대한통운이나 롯데 같은 강력한 물류 유통 파트너와 손잡으면서 플랫폼 동맹 생태계를 만들고 있습니다. 즉 네이버는 이제 단순히 온라인 쇼핑몰을 넘어서 검색, 콘텐츠, 결제, 물류까지 끊김없이 이제 경험을 제공하면서 종합 디지털 인프라 기업으로 진화를 하고 있는 것이죠. 이는 이제 커머스 시장 점유율 확대뿐 아니라요, 장기적으로 이제 플랫폼 시장을 통해서 안정적이고 강력한 성장 동력을 만들어낼 기반이 될 겁니다. 차트를 보시면요, 최근 네이버는 주가가 이제 장기간 박스권 거래에서 돌파가 되다가 어제 이제 돌파가 됐고요. 그리고 나서 눌림 구간에서 잘 매물이 소화하고 있습니다. 두나무 편입 가능성과 이제 글로벌 웹툰 협력 소식이 나오면서 거래대금까지 강하게 붙어준 모습인데요. 한 차례 급등 이후에 완만한 조정이 나와줬던 바, 한 차례 앞서서 급등이 강하게 나왔던 이후에 조정이 완만하게 나와준 만큼 이번 되돌림 구간에서 다시 한번 상승 흐름 시에 전고점까지 한번 뚫어줄 수 있을지, 그러면서 30만 원대 안착해줄 수 있을지까지 한번 긴 흐름으로 한번 체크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정리해보시면은 네이버는 이제 검색을 넘어서 콘텐츠, 커머스, 결제, 물류, 디지털 자산 확장까지 어떻게 보면 초대형 플랫폼 기업으로 진화를 하고 있습니다. 마치 바다에 수많은 지류가 흐르듯이 결국 큰 강으로 이루죠. 그래서 네이버가 이제 다양한 사업 확장은 결국 하나의 강력한 성장 스토리로 모이고 있습니다. 오늘의 용의주 네이버였습니다.
두나무의 자회사 편입, 그리고 디즈니와의 협업, 여기에 더해서 컬리와의 동맹까지 정말 다양한 분야로 뻗어나가고 있는 네이버입니다. 과연 전고점 뚫어낼 수 있을지, 그리고 긴 호흡으로 30만 원 선 넘겨낼 수 있을지까지도 지켜보시죠. 이렇게 첫 번째 용의주 바로 네이버였고요. 두 번째 용의주는 에브리봇입니다. 오늘 시장 이렇게 힘든 와중에 어떤 종목군들이 오르나 봤더니 로봇이더라고요, 반장님.
네, 맞습니다. 에브리봇 같은 경우는 한때 이제 물걸레 청소 로봇으로만 기억되던 아마 기업일 겁니다. 하지만 이제는 스마트홈을 넘어서 AI 자율주행과 모빌리티 영역까지 발을 넓히고 있고요. 최근에 이제 주가도 박스권을 돌파하면서 상승세를 보이고 있는 이유도 이 변화 때문입니다. 오늘은 이제 단순 이제 가정기업을 넘어서 지능형 로봇 플랫폼 기업으로 거듭나는 에브리봇을 좀 말씀드릴 건데, 에브리봇은 물걸레 로봇 청소에서 시작을 했죠. 그래서 이제는 로봇 청소기 라인업과 거기다가 AI 자율주행 모듈, 거기다 소모품까지 사업 value chain에 좀 넓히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AI 모듈 같은 경우는 2분기부터 매출이 본격화되면서 제품, 모듈, 소모품, 3중 수익 구조를 만들어가고 있고, 하드웨어 판매에 더불어서 소모품과 그리고 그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유지 보수로 반복 수익이 창출되면요, 수익성은 안정하게 좀 더 크게 개선이 될 겁니다. 또한 이제 상업용, 기업용 레퍼런스가 쌓이면요, 단가와 주문 규모에서 레버리지 효과가 나타낼 수 있고, R&D로 쌓은 sensing이나 제어 역량도 역시 신규 로봇으로 확장이 가능하죠. 결국에 제품 다각화는 단기 실적뿐 아니라요, 중장기 영업이익 level up의 전제 조건이 되면서 지금의 주가 모멘텀은 이러한 구조 전환이 현실화될 가능성이 높은 상황입니다. 최근에 이제 에브리봇 같은 경우는 라이트하우스 프로젝트에 참여를 했는데, 이는 단순 기술 개발이 아니라 공식 검증을 받았다는 의미인데, 국책과제 선정으로 이제 기술력과 사업성, 협업 능력을 모두 심사받은 과정이기 때문에 산업계의 신뢰도가 동시에 올라갑니다. 이 신뢰도는 이제 공공, 민간 발주에서 입찰 경쟁력을 높여주면서 해외 공적 프로젝트 진출 시에는 레퍼런스로 적용이 될 거고, 또한 이제 프로젝트 협업을 통해서 시스템, 통합 업체, 그리고 대형 SYI 파트너십 기회가 생기면서 수주 파이프라인이 확대될 수 있습니다. 정부 지원금과 그리고 매칭 투자는 사실 초기 상용화 리스크를 낮춰주면서 상용화 속도 가속에 도움이 되면서 이제 국책 Reference가 실제 제품 납품과 그리고 매출로 연결되는 전환 구간에 진입하는지가 바로 핵심인데 해외 확장 가능성까지 열려있다는 점에서 투자 관점의 임팩트가 상당합니다. 그리고 에브리봇 같은 경우는요, SLAM 그리고 라이다, 그 적외선 카메라 기반의 객체 인식 등 새로운 AI stack을 내재하였는데요. 이 기술력은 단순한 이제 가정용 로봇을 넘어서 산업용 그리고 모빌리티, 모듈 공급으로 확장될 수 있는 엔진이죠. 특히 이제 SK 인텔릭스가 나무엑스 사례처럼 B2B reference가 가시화되면요, 대량 발주와 장기 계약 가능성이 커질 겁니다. 특히 이제 modular 비즈니스 같은 경우는 하드웨어 대비 마진이 높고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유지 계약으로 이제 반복 매출이 창출이 되면서 상용화 속도와 그리고 글로벌 유통망 확대 확보가 관건이지만 어떻게 보면 기술 검증이 끝난 만큼요, 상용화 전환 시에는 매출 가속은 현실적이면서 여기서 우리가 투자 포인트를 좀 체크해야 될 거는 기술 검증에서 그리고 B2B reference 확대, 거기다가 대량 발주까지 연결고리가 얼마나 빨리 형성되느냐, 이게 좀 가장 중요한 핵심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차트를 보시면요. 주가는 지난 8년, 그러니까 지난 8개월 이상 이제 이어졌었던 작년 8월달부터 조정을 받던 단기 박스권을 요번에 좀 강하게 돌파를 했습니다. 거래대금도 요번에 강력하게 좀 들어와 준 상태고요. 어떻게 보면은 이제 구글 로보틱스 관련 소식도 붙어주면서 모멘텀이 발생이 됐고요. 박스 돌파 이후에 거래대금이 붙은 상황이니까 어떻게 보면 상승의 초입에 위치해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추세 전환 시도하는지 집중을 해봐야 되겠습니다. 정리해보면 에브리봇은 이제 한 방에 성공을 넘어서 여러 갈래의 수익 통로를 만들어가는 과정에 있습니다. 이제 상승의 초입에 위치한 만큼요, 추세를 만들어주는지 확인이 꼭 필요할 것 같습니다. 오늘의 용의주 에브리봇이었습니다.
네, 제품 라인업 다각화에 나선 에브리봇입니다. 이제 막 박스권 돌파 흐름이 만들어지고 있는데요. 과연 추세를 바꿔가면서 박스권 상단 뚫어낸 뒤에 움직임이 지속될지 한번 지켜보시죠. 이렇게 오늘의 용의주들 모두 검거해봤습니다. 그렇다면 오늘의 타깃주는 어떤 종목일지 그 단서부터 체크해보시죠. 오늘 작전명 바로 로봇이었습니다. 사실 로봇 관련주들이 처음 떠오를 때만 하더라도 이게 테마성으로 움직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었는데요. 이제는 우리 시장을 끌어가는 성장주 중에 하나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아요, 반장님.
네. 주식시장에서 진짜 보석은 사실 기술력과 확장성을 동시에 가진 기업이죠. 단순히 이제 당장의 실적이 아니라 앞으로 어떤 시장을 열어갈 수 있는지가 핵심인데, 오늘 소개할 타겟주는 자동차 부품업체로만 예전엔 알려져 있었는데 사실은 휴머노이드 로봇과 방산산업까지 뻗어가는 숨은 강자입니다. 마치 이제 작은 톱니바퀴가 하나가 이제 거대한 기계를 움직이듯이 이 기업의 기술이 미래 산업의 핵심 동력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우선 타겟주가 확보한 마이크로 MIM, 즉 이제 금속 분말 사층 성형 기술은요, 단순한 기술 신기술이 아니라 이 기술은 이제 3mm 이하의 그 초정밀 부품을 구현할 수 있어서 휴머노이드 로봇의 손가락이나 관절 같은 세밀한 움직임을 가능하게 합니다. 글로벌 선도 기업들이 왜 주목하는지 이유는 분명한데 테슬라 옵티머스가 보여주려는 섬세한 동작도 결국 이런 정밀 소재가 뒷받침되어야 되는데 이미 타겟주는 자동차, IT, 자율주행 분야에서 글로벌 기업의 부품을 공급하면서 검증된 신뢰도를 쌓아왔습니다. 따라서 이번 성과는 단순히 이제 기술 확보가 아니라 글로벌 로봇 시장 본격 진출의 신호탄으로 해석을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제 타겟주는 요번에 이제 이스라엘 최대 총기업체인 IWI 품질 테스트를 통과하면서 방산 시장의 문도 열었는데요. 총기 소재는 극한의 열과 압력, 충격을 버텨야만 하기 때문에요. 진입장벽이 사실 높은 분야였습니다. 하지만 이제 타겟주는 독보적인 MIM 기술력으로 이 장벽을 뚫어냈고, 특히 이제 IWI 같은 경우는 전 세계 50여 개국의 무기를 공급하는 글로벌 강자이기 때문에 이번 성과는 단순 거래 이상으로, 그리고 앞으로 이제 좀 더 추가적인 모멘텀이 나와줄 수 있을 건데요. 우선 베트남 국방부양 납품 확대까지 기대가 되고 있고, 방산 부문은 사실 실적과 기업가치 모두를 끌어올릴 성장 모멘텀으로 자리를 잡을 수 있기 때문에 요번에 이제 글로벌 총기 업체들이 이제 MIM 채택을 늘리고 있는 만큼요, 타겟주의 레퍼런스 가치는 더욱 빛날 가능성이 큽니다. 우선 타겟주의 매출 구조는요, 과거에는 자동차에 집중이 되어 있었는데 이제는 이제 의료기기, 전자, 방산, 로봇 등 고부가 가치로 산업으로 빠르게 외연을 넓히고 있습니다. 대표 제품인 에이리버 같은 경우는 전 세계 단 두 곳에서만 양산 가능한 핵심 부품으로 이제 극한 환경에서 안정적인 성능을 자랑을 하고요. 이는 단순히 이제 부품 업체가 아니라 첨단 산업의 필수 파트너로 자리매김할 수 있다는 증거죠. 다각화 잠재력을 높게 평가하면서 중장기 성장성까지 가지고 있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결국 타겟주는 자동차, 의료, 방산에다 거기다 로봇으로 이어지는 다층적 성장 스토리를 이어갈 수 있는 숨겨진 미래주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차트를 보시면요. 바닥권 반등 이후에 첫 눌림 구간에 도착을 했습니다. 어떻게 보면 되돌림 흐름 속에서 외인 수급을 계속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고 현재 시장에서 이슈가 부각되는 시점이기 때문에 매물 소화 시에는 빠르게 상승할 수 있는 만큼 선취매가 꼭 필요한 시점입니다.
정리해보면 시장은 언제나 다음 먹거리를 선점하는 기업에게 보상을 주죠. 타겟주는 작은 부품 하나로 로봇과 방산, 거기다 의료까지 세상을 넓히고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업종 확장이 아니라 미래 산업에서 반드시 필요한 기술을 이미 손에 쥔 기업이라는 의미인데 지금 이 시점이 어떻게 보면 바로 초기 성장 스토리에 동참할 마지막 기회가 될 수도 있습니다. 이런 엄청난 종목을 작전본부에서 안내드릴 예정인데요. 아래 QR코드 접속하셔서 저희 작전본부에 들어오시면요. 어제 DI 신호와 같이요. 오늘의 타겟주는 이겁니다. 타겟주의 매매 전략은 이렇게 됩니다 등 모두 안내드리고 있는 만큼 지금 바로 입장하셔야 되겠죠. 저와 함께라면요. 종목의 방향성을 놓치지 않고 시장에서 먼저 수익을 챙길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작전본부에 입장하시고요. 내일의 급등주를 가장 먼저 잡아가시길 바랍니다.
글로벌 로봇 기업들이 집중하고 있는 오늘의 타깃주입니다. 타깃주의 정체 그리고 전략은 작전본부 통해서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에도 함께해 주신 반장님과는 여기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반장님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